올해는 이 밭에 이 밭이고 저 밭이고 제초제를 뭐 조금도 안 뿌렸어요. 내가 제일 개고생했지 아주. 자, 엊그제 그 순치기 하고 그 다음에 어, 이제 이틀 지났네요. 그리고 지금 보시다시피 엔케이 비료를 한 삼백 평 정도 되는 데다가 약 육십 킬로그램 정도 뿌렸어요. 보면 여기가 깻잎에 이제 그 비료가 하나씩 묻었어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래서 이걸, 이걸 털어주면 좋은데, 뭐 이거 안 털어줘도 잎이, 잎이, 잎은 망가져요. 거기 그 부분이. 그래도 나중에 보니까 뭐 다 순은 순대로 다 나오더라고. 이렇게 뿌려 놓으니까. 자, 그리고 자, 이게 뿌려 놓은 게 지금 여기 보면은 비닐이 없잖아요. 비닐 멀칭이 안 했잖아요. 그러니까 내 마음대로 뿌리는 거지 뭐 이거. 그래서 이거 올해는, 어, 올해는 이 밭에 이 밭이고 저 밭이고 제, 제초제를 뭐 하나도 하, 조금도 안 뿌렸어요. 조금도 안 뿌리고 내가 제일 개고생했지 아주. 예초기 가지고 이걸 다 찾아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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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 속에서. <laughs> 아유, 그러니까 심어놓고 비가 안 오니까, 비가 안 오니까 이게 그 올라오질 않고 있다가, 가뜩이나 늦게 심었는데 <laughs> 올라오지도 않고 있다가 비가 한번 왔어요. 그러면 그때 무슨 제, 뭐, 예, 저, 제초 작업하기도 그렇고, 제초제 뿌리기도 그렇고, 그때 워낙에 바빠가지고, 뭐 망설이고 있었더니, 어, 그 비에 들깨하고 풀하고 같이 자라니까, <laughs> 나중에 풀이 앞서 나가잖아요, 이게. 그래서 그거 예초기 가지고 들깨 찾았어요, 들깨. 다 찾아놓고 나서 순치기 하고 나서 이제 비료까지 지금 뿌리잖아요. 그리고 이거 끝까지, 어, 제초제는 안 칠 것 같아, 이번 올해는. 자, 그래서 이게 그, 자, 비닐 멀칭 한, 그 다음에 그 뒤에 제거해야 되는 수고 하나도 안 들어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제초 작업하는데 예초기 가지고 했으니까 좀 그거는 힘이 들었고. 자, 이게 이제, 그리고 엔케이 비료를 왜 주느냐. 이게, 이게 엔케이 비료 겉에 표, 어, 표기해 놓은 거 보면 알이 굵어집니다 라고 해서 이름이 엔케이 알부자 이렇게 붙여놨어요. 여들. 이제 여기 이렇게 이렇게 쭉 비료가 뿌려져 있죠. 이렇게. 자, 그럼 뭐 풀이 빨아먹던, 아휴, <laughs> 서리태가 빨아먹던, 그 다음에 들깨가 빨아먹던, 먹, 먹, 먹다 남으면 이제 저, 저, 저 풀이 먹고 자라려고 하려고 하다가 들깨가 어우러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안 오는 거야. 자, 이게 또 그 중요한 설명을 드릴게요. <clears throat> 온갖 잡초는, 잡초는요, 자기가 나와야 될 시기가 있어요. 이게 초반에 안 나오던 풀이 나중에 나오고, 또 나중에 나오는 풀이 초반부터 나오질 않아요. 이게 이유가 뭐냐면 자기 온도에 맞는 풀이 잡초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들깨가 자랄 때쯤 되면, 그 다음에 이제 처서가 지났잖아요. 그러면 풀이 자라려고 하는 그런 의욕이 떨어진다고, 얘네들이. 그러다 보니까 들깨가 풀을 잡는다 소리가 나오죠. 이제 여기서 뭐 더 이상 뭐 지가 더 나와 본들, 어, 풀이 저 음지가 지고, 응? 그 다음에 그늘이 지는데 지가 나와? 못 나오지. 이제 저 생각이 이게, 이게 그런, 그게 맞아요. 여태까지 농사를 지어보면. 그 다음에 이제 그 댓글에다가 보통 어느 한 분이 그러셨다고. 들깨 해서 얼마나 남는다고 거기다가 비료를 갖다 주냐고. 이거 비료 세 푸대, 여기 지금 삼백 평 정도, 삼백, 한 이삼십 평 되는데 여기 비, 에, 비료가, 아, 세 푸대? 그러니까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 개가 들어갔어요. 그럼 이십 킬로그램짜리 세 푸대면은 육십 킬로그램잖아요. 그럼 저 오만 원, 그러니까 이, 이만 원 잡아도 육만 원이야. 이만 원. 육만 원어치 지금 여기다 줬어요. 육만 원어치 주고, 아, 들깨 품질만 좋아지면 뭐 괜찮지. 그 다음에 제 제품 만들어가지고 제값 받고, 그래 하면 되잖아. 올해 제 서리태도 잘 달렸는데, 아이, 이 고라니가 이거 다 뜯어, 뜯어, 뜯어 먹어가지고, 아유, 나 고라니하고 싸우기 힘드네. 이, 이 허수아비 이거 있으나 마나, 이거, 이거 춤추라고 이거 출렁출렁하게 해놨더니, 이, 이. 자, 엔케이비료 살포하는 거 잠깐 보여드렸어요. 이게 제일 편할 걸 아마? 이렇게 하면. 고맙습니다.